여기 유명한 분들도 많이 왔는데 한지민 양이고 저기는 육성재 씨이고 그런 것 같은데 이분은 우리가 아는 그분 아니에요, 그죠? 딱 보니까 옆모습이 모자하며 나는 초상권이 비싸가지고.
치즈를 품은 따끈따끈한 10원빵. 저도 맛 좀 보겠습니다.
자, 이게 이제 그렇게 늘어나나 보자 이거야. 에?
아니, 왜 나만 치즈가 없는 건가 했는데
이런 거네.
치즈가 안에 숨어 있더라고요.
맛있어. 이게 팥이 아니고 이렇게 치즈 든 맛도 괜찮네.